여기서 한번 맞고 오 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스바르트를 오랜만에 좀 잡아보려고 합니다. 스펙업을 지금 좀 많이 했죠? 지금 이제 보시면은 공격력 백사십칠, 명중 백팔십칠, 그리고 제가 극딜 세팅으로 했기 때문에 방어력은 이백이십구고요. 체력은 이제 보시다시피 이천오백육십일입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극딜 세팅을 마쳤고, 그래서 덕분에 보면 이제 공격력 레벨 칠십일 점 구, 방어력 레벨이 오십칠 점 오입니다. 어, 한번 잡아봅시다. 어, 잡아보고 잡으러 갑시다. 여기서 공삼 정도는 더 늘릴 수 있긴 한데 공삼 정도. 일단은 패턴을 잘 주는 판을 좀 찾아봐야 합니다. 이런 판은 할 수가 없어요. 이런 판은 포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 다들 잘못 알고 계신 게 있는데, 이거 try를 계속 한다고 해서 얘 갑자기 이름 색깔이 바뀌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일반 필드에서 몬스터 젠되잖아요. 그 이제 몬스터들이 어 어느 정도 이제 오차를 가지고 능, 어, 능력치 오차를 가지고 그 리젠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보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일반 몬스터랑 마찬가지로 능력치가 좀 다르게 조금씩 다르게 해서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막 뭐 주황색이었다가 하얀색이 되는 경우는 뭐냐면은 그냥 내가 주황색과 하얀색 경계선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색이 바뀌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바뀌지 않습니다. 제가 이건 직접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네, 이렇게 어, 패턴을 좀 잘 주는 판을 좀 찾아야 됩니다. 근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글쎄요, 이번 판도 패스를 해야 되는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빗맞음. 아, 근데 빗맞음이 너무 잘 떠주는데? 여기서 한 번 더 패턴 써준다? 그러면은 뭐 솔직히 스타트 해도 되고. 어? 잠깐만. 어, 이거 이러면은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일중첩에 지금 한 줄 거의 다 깎았거든요. 어, 이런 판들을 찾으면 좀 좋습니다. 이런 판들을 찾으면 좀 좋고, 어디 보자. 일단은 도망가면서 조금씩만 거리를 벌리고 얘가 이제 중첩을 사용을 하면은 그때 극딜 음, 넣어주시면 돼요. 아따, 겁나 안 들어가네. 어, 겁나 안 들어가. 최대한 거리를 조금씩 유지를 하면서 어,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다가 내가 피가 좀 찼다 싶으면 한번 쓱 가서 패턴 나와주시면은 극딜 넣어주시고, 피해주시고, 피해주시고. 오케이, 이번 판 좋아요. 어, 이번 판 깨겠는데? 음, 깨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오케이, 평타도 극딜 잘 넣었다. 하면서 쓱 까비. 어, 딜 잘 들어가는데? 삼중첩에 한 줄 반 깎았어요 벌써. 야, 이거 설마 이거 이만 이천대로 이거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최초 클리어 가나? 이만 이천대 최초 클리어?
어, 피해주시고 걸고 빠지고. 아니, 안 빠져요. 걸고 여기서 한번 슥 해서 패턴 나이스. 야, 개꿀인데? 들어가. 뭐야, 나 슬로우 왜 걸렸어? 어, 데미지는 안 맞았는데. 아, 이거 버그. 이것도 버그. 어, 가끔씩 그 새끼발가락 걸치면은 저거 데미지는 안, 안, 안 맞았는데 슬로우 걸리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넣고 빠지고 여기서 이 번, 오 번. 아, 안돼, 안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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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우, 다행이다. 어, 맞았으면 죽었을 거예요, 평타. 어, 일단은 거리 계산 잘 해주세요. 거리 계산 잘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전투력이 전부가 아니에요. 전투력이 낮아가지고 야, 전투력 저 정도 되는데 잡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극딜 세팅이기 때문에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저는 극딜 세팅이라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나이스. 게다가 심지어 운도 너무 좋아요, 이번 판. 나이스. 뭐야, 이거 끝나겠는데? 어라? 평타 넣고 빠지고. 뭐야, 이거 잡겠는데 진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초기화다. 아! 아! 아. 아, 올라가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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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겨. 겁나 어렵구만. 레벨만 높았으면 되게 쉽게 잡았을걸요, 이거? 내가 봤을 땐. 어. 레벨만 높으면 되게 쉽게 잡을 것 같아. 어, 이번 판 좋다. 어, 이번 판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번 판? 이번 판 나쁘지 않아요. 아이고, 큰일났다. 아이고, 큰일났다. 너도 느리구나, 근데. <laughs> 어, 너 느리구나. 쓱. 좋아요. 일단 일종첩에 한 줄 깎았어요. 좀 있으면 중첩을 쌓을 거기 때문에 대기 하기 전에 가서, 어, 뭐야. 오케이, 나이스. 게이드. 음, 일단 슬로우 걸어주고 여기서 슥 한번.
피하고 여기서 부패 걸고 빠지고. 뭐야, 위치렉. 아씨. 아, 이거 안 맞는 건데 왜. 아, 아니 위치렉 뭐야. 아, 진짜. 뭐 그랩, 누가 보면 그랩 있는 줄 알겠어. 아, 까비. 삼중첩에 한 줄 반 거의 다 돼가네요. 쓱. 아, 안 들어가 이거? 나이스, 좋아요. 한 번 더. 나이스. 사중첩에 한 줄 반. 이 정도면 나쁘진 않거든요. 어... 아, 근데 눕는 게 문제인데. 눕지를 말아야 돼. 피해라. 아, 못 피했네. 아, 너무 아깝다. 이제 한 턴, 다음 턴에 광폭하거든요, 이거? 어. 다음 턴에 광폭화라서 대기. 들어가면은 광폭화? 아, 안 떴다. 에이. 저거 연객이 다 들어갔으면은 광폭화인데. 음, 극딜 더 넣고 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깝다. 오중첩에 이 정도. 음, 이거 다음에 광폭하거든요, 이거? 쓱. 아, 큰일났다. 괜찮아요? 어, 아, 근데 이거 맞았으면 안 된, 아, 맞으면, 맞은 거 좀 크다, 타격이. 아, 하필 원장판 쓰네. 음, 맞은 거 타격이 좀 커요. 슥. 오케이. 맞으면 안 돼. 아씨. 맞으면 안 되는데. 슥. 오. 나 맞냐? 어, 안 맞는다. 다행. 육중첩. 아까랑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오케이, 좋아요. 슬로우 걸고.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잡겠는데? 어? 일단 안전하게. 나이스. 뭐야, 갑자기 왜 이래.
근데 여기서는 이제 풀피 유지 좀 해야 돼요. 어, 풀피 유지 좀. 여기서, 여기서는 오 번 일 번 걸까? 중첩대? 중첩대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한 번씩만 날리고, 어, 중첩 대비해서 오 번 일 번 대기. 오 번 일 번 대기합시다. 중첩 아직 안 쌌거든요? 어씨, 깜짝이야. 쓱. 아, 미스 봐. 미스 겁나 많이 뜨네. 아, 눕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니, 이거 안전하게, 진짜 안전하게 할까? 아, 너무 불안해. 누워서 원컵 날까봐. 슥. 오케이. 아니, 저, 근데 중첩에 안 쌌냐, 이거? 미치겠네. 쌌다. 오 번, 일 번. 평타 한 대. 고. 안 돼, 안 돼. 아씨. 한 대만 넣었어야 되는데 너무 욕심부렸다. 어. 괜찮아요. 아직 뭐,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음 중첩 때 오 번, 일 번. 사 번, 일 번 쓸, 아, 이 번, 일 번 쓸까, 차라리? 고. 이건 극딜 넣으면 되죠, 그냥. 그리고 쿨 기다려요. 쿨 기달. 슥. 슬로우. 여기서 한번 맞고 오 번. 아, 이거 깼네? 후, 씨. 아니, 아직 몰라, 근데. 이러다가 원컵 나서 죽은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아마 조만간 사악이 터질 것 같은데. 슥. 어, 터질만 한데, 사악, 사악 지금. 터질만 한데, 터질만 한데. 안 터지나? 뭐 이대로 끝이야? 어, 터졌다. 끝. 와, 깼네? <laughs> 야, 이만 이천칠백으로 스바르트 격파 물약 없이. 야, 좋구요. 야, 이걸 격파해버리는구만. 역시 여러분들, 어, 제 극딜 세팅은 틀리지 않았어요. 이게 막 뭐, 어? 극딜 세팅이 뭐 전투력이 어쩌고 전투력에 목매는 사람들 많던데 제 극딜 세팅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뭐 소서리스가 센 것도 있겠지만, 근데 솔직히 이 세팅이면 세인트도 깰 거고 아크도 깰 거예요. 지금 이거도 물론 try를 좀 많이 해야 되긴 하지만.
한 삼십 분 걸렸나요 지금? 삼십 분 정도 이제 걸린 것 같은데, 사실 아까 처음에 잡을 수 있었던 건데 지금 그 제 바보 같은 실수로 어 그거는 좀 너그러이 이해 좀 해주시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육십삼 레벨 전투력 이만 이천칠백으로 스바르트에 격파를 하고 다음 퀘스트에 진입을 하지만, 사실 다음 이제 두라스로르 있죠. 두라스로르는 제가 뭐 근데 제가 캐시 물약이 지금 백십일 개에다가 백일 개 있어요. 혹시 또 이걸 다 쓰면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지만 급하게 할 생각은 없습니다. 두라스로르 같은 경우는 아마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걔는 컨트롤로 잡을 수 있는 몬스터라기보다는 캐시 물약이 없으면은 좀 잡기 힘들고요. 스나나 버서커 이런 애들처럼 무적기라도 좀 있으면 괜찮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다크 같은 경우는 두라스로를 잡으려면은 이 정제된 에이치피 회복 영약이 진짜 무조건 있어야지 잡을 수 있어서 아무래도 오래 걸리겠네요. 두라스로르까지는. 극딜 세팅 틀리지 않았고 여러분들도 극딜 세팅을 통해서 극한의 효율을 뽑으시길 바랍니다.
공주님께서 무사하시다니.
그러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했고요. 유바.